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여러분들의 해피바이러스 고독한 선술집 인사드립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 초등 때 아시죠? 마징가 제트. 이거 한번 잔소리 그만하고 바로 불러보겠습니다. 자, 바로 부르자고요. Let's go!
마징가 제트. 사실 어렸을 적 제가 제일 좋아했던 만화 마징가 제트. 로버트 태권보다 훨씬 좋았지만 이거는 일본 쪽이라 조금 그렇긴 한데, 뭐 국가와 무엇을 떠나서 그냥 내가 재밌으면 좋은 거죠 뭐.
그렇지, 그거야.
오늘 이거 불러보겠는데요. 일단 아시죠?
아, 말 불러.
술 좋아하고 또 한잔하고
말이 많아. 아따 진짜.
제지하지 마십시오.
까불지 마. 새끼가.
자, 시작.
아.
기원세 천하장사 무쇠로 만든 사람 힘 좋은 인간 로버트 마징가
마징가 제.
우리들을 위해서 마징을 쓰는 착한 일 나타나면 모두 모두 덜덜덜 떠네. 모세팔 모세다리 로켓 주먹 목숨이 아깝거든 모두 모두 지켜라.
아이, 그만 빼, 이 자식아.
마징가 제
아이고, 늙었다. 늙었다. 아이.
일 위해서는 잇몸 다 다쳤어. 목숨 걸고 싸우는 마징가제.
야, 씨, 막걸리 삽시다, 씨.
마음 나쁜 우리들은 얼마든지 덤벼라. 어려운 세상을 유언이 선대
졸라 힘드네. 그래도 힘들어라. 아,
용서 정의는 이기리라 이기고야 말이라. 장하던 새들이 마징가.
제도! 아이고, 씨. 이거 두 번 부르면
아, 잘 나가다 막판에.
가겠는데, 이거.
감사합니다.
아, 오늘의 주제는 원래 이게 아니었는데, 일단 처음에 따분하고 무료할 것 같아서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다시. 하이라 벗어. 아, 쪽팔리게. 쥐약을 먹었나, 씨. 이거 저 마징 같아서 쥐약 먹고 그러는데. 아, 나 진짜 힘들네. 일단 <clears throat> 오늘 있었던 사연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기 꼰대 어르신들 세 분이 들어오셔서 삼겹살 1인분에 먹겠대요. 아니, 세 분이 오셔가지고 무슨 삼겹살 1인분입니까? 그러니까 아이, 족같은 새끼 제가 말 되게 만나게 때려줘라! 아, 예, 알겠습니다. 그냥 200g 사가지고 와가지고 구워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파절이를 안 주네요. 파절이요? 해드릴게요. 마늘, 냉부추, 쌈장, 상추, 파절이, 김치, 콩나물 다 해드렸습니다. 문제는 제가 뚜껑이 열린 게 언제냐? 아, 진짜 열받네. 다 드시고 나서 서비스로 커피를 달래요. 예, 알겠습니다. 드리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커피를 타러 들어간 사이에 저를 다시 부르더군요. 가니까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는 카페라테, 나는 바닐라 와, 미치겠네 진짜. 오지 마세요. 죄송하지만 다른 데서 드세요. 여기 커피숍입니까? 아니, 세 분이서 삼겹살 1인분 시켜놓고 파절이, 김치, 콩나물, 깍두기. 양심이 있으면 좀 가슴에 손을, 내가 왜 마징가 제트를 미친 짓을 안, 스트레스 풀라고 이런, 와, 미쳐버린다니까. 와, 진짜 미친다. 나 먹고 도망치는 사람보다 나 저기 메뉴 5가지, 6가지 시켜놓고 실컷 먹고 4명이서 처음인데 한 명씩 나가더니 나중에 저기 화장실에 어디매 금방 갔다 오겠어 하더니 안 와요. 가보니까 없어졌어. 그런 사람들보다는 낫지만 참 이게 진짜 자영업 이 노포집 선술집의 애로사항 장난이 아닙니다. 공감하시죠? 전국에, 아니, 전국이 아니고 전 세계 자영업자 여러분들. 뭐 대포집도 있고 중간집도 이자카야 무슨 레스토랑 무슨 많이 있지만 난 미슐랭 뭐, 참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온다. 세 명이서 삼겹살 1인분 먹고, 씨발 커피 없어? 커피 갖고 와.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난 카페라떼, 무슨 빗붙이. 나가세요. 이제 다음부터 오지 마세요. 계산하고. 이게 한국의 노포 선술집의 비계 애로사항입니다. 제가 말하는 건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면 딱 알아들으시겠죠? 저는 일부 그런 분들이 있다는 얘기지, 우리 집에 오신 분들이 전부 다 그런 이상한 사람들이라는 얘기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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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하지 마세요. 나쁘게 평가하지 마세요. 자, 다음 노래 한 번 더 들으시죠. 뭘로 할까? 참 지루한 영상 뭐 딱 먹으면서 잘 먹습니다. 오늘 감사히 먹습니다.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망모 그러면 그대에게 이거. 자, 이거 그대에게, 그대에게, 그대에게 저기 아시죠? 고 신해철 선생님의 그대에게. 이미 내가 불러서 영상을 찍어놨기 때문에 쉽게 하는 거지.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지금 막 올리려면 힘들어요. 아시죠? 그대에게 이쁘게 들어주시고, 자, 재밌게 들으셨으면, 내가 즐겁게 해드렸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기본적인 상호간의 예의죠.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일단 그것부터 누르세요. 그리고 안 누르실 거면 여기서 그냥 듣지 마시고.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집의 진상 꼰대들이 아닙니다. 자, 레디 액션!
대학가요제 대상곡 그대에게 88년인가 그랬죠? 오늘은 이 노래를 한번 불러보고 싶어서 부르려는데 제가 이 노래를 한 절반 정도밖에 모릅니다. 그래도 연습하고 뭐 노래 올리고 연습할 시간 여유가 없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냥 적당히만 들어주십시오. 자,
잘 몰라요. 초반부는 잘 모르고 중간서부터 합니다.
위하여. Cheers.
마약 먹었나? 마약 먹었나? 왜 이렇게 광고나지? <laughs> 톤 다운, 톤 다운, 다운! 아유, 이것도 힘드네. 와, 저질 체력이 있네. 왜 이러지?
아직 내게 남아있는 날들 그대와 더불어서 나누고 싶어요.
여기까지는 잘 몰랐어요. 여기서부터 알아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수 없어요. 아따, 되게 내빼네.
난 그대 손끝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포기할 순 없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아, 한 개다, 한 개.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내일 뒤져보겠네, 뒤져보겠어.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이거 얌전한 노래인데 이렇게 촌타지면 안 되는데 왜 이러나? 왜 이러카노? 마! 또라이야?
아이고, 맞아.
아. 아. 아.
내 삶이 끝날 때까지 언제나 그댈 사랑해.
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이, 씨발, 아리가또 그냥 쪽팔이야, 씨. 아이, 마, 이 새끼 꼭, 아, 짜증나네. 아리가또. 니 죽으라, 니 죽어라, 또. 아, 진짜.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해요.